나란 애는 원래부터 무책임한 데다 순수하지도 않고 누구를 사랑한다는 건 잘 모르겠어서 모두가 기뻐해줄 만한 예쁜 거짓말을 하며 살아왔어. 언젠가 거짓말이 진짜가 될 거라 바라면서 나한테 있어서 거짓말이라는 건 사랑, 내 나름의 방식으로 사랑을 전해왔다고 생각해. 언젠가 그게 진짜가 되기를 바라면서 료스케 군이잖아. 악수에 자주 와줬던, 선물로 가져와줬던 별모래 기뻤는데 말이야. 지금도 거실에 장식해뒀거든. 이야, 방심했네. 이럴 때를 위해서 도어체인 있는 거구나. 미안해. 아마 이거 안 되겠어. 아쿠아는 어디 다친 데 없고?
안 다쳤어.
저기 무슨 일이야?
오지마, 루비.
<laughs> 내가 묻잖아! 루비, 나 말이야. 루비도 어쩌면 나중에 아이돌이 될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해서. 아쿠아는 배우, 너희는 어떤 어른이 되려나. 너희가 어른이 되어가는 걸 곁에서 지켜보고 싶어. 아, 이건 말해야지. 루비, 아쿠아, 사랑해. 아, 기대야 겨우 말했다. 미안해. 말해주는 게 이렇게나 늦어서. 이 말만큼은 절대로 거짓말이 아니야.
아이. 아이.